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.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. 찬송가 이백구십이 장입니다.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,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. 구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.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못서리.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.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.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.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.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뉘 알아주리요. 내 맘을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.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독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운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님 늘 힘이 됩니다. 아멘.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 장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입니다. 삼십 장 삼십오 절로 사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교독하겠습니다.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 자기와 야곱의 아들들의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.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우무 양떼에게 향하게 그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, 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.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무늬와 검은 무늬 있는 것을 야곱의 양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 튼튼한 양이 새끼 뵐 때에는 야곱이 개천에다가 양떼의 눈 앞에 그 가지를 두어 양이 그 가지 곁에서 새끼를 베게 하고 약한 양이면 그 가지를 두지 아니하니 그렇게 함으로 약한 것은 라반의 것이 되고 튼튼한 것은 야곱의 것이 된지라. 다 같이 봅니다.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. 아멘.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라반과 야곱의 잔꾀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. 어, 오늘 본문 어제 이제 그 라반이 얼마나 이렇게 좀 많이 어, 야곱보다 더 잔꾀를 부리고 약았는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여동생 리브가에게는 너는 열국의 어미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이십사 장 육십 절에 축복을 하고 있는데, 조카도 그렇게 축복하는 것이 그 말과 이 말이 맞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누이를 그렇게 축복하고는 조카는 열국의 아들이 되지 않기를 바랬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과 행동이 분명히 다른 것은 확실합니다.
사실 어제 야곱의 그런 결정, 그리고 아니면 외삼촌 라반이 야, 니 너무 작게 가져간다, 어, 최소한 염소라도 하얀 걸 좀 가져가라 라고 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너 때문에 우리 집안이 이만저만 이익이 아니었다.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정말로 어, 너 때문에 우리 집에 양떼나 염소떼가 많아졌다 라고 말만 해놓고요. <laughs> 말만 해놓고 조카가 그렇게 얼룩진 것하고 검은 것만 가져가겠다라고 그렇게 어, 말하는 것에 대해서 어쩌면 후대해야만 됨에도 불구하고요, 덥석 그냥 어제 삼십사 절 사 절에 보니까 라반이 이르되 내가 네 말대로 하리라. 염소 중에는 얼룩얼룩한 것과 아롱진 것만 고르겠다고. 염소는 검은 거 하얀 거 두, 두 개밖에 없거든요. 양 중에는 검은 거나 점 있는 것만 하겠다. 그런 양이 잘 없어요. 근데 내 말대로 하리라. 이 말은 내 이익만 챙기겠다는 말입니다. 결국은요. 삼촌, 외삼촌 라반이. 근데 그래서 참 아유, 야곱이 참 손해를 많이 보네. 야곱이 참 순진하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야곱의 대처도 오늘 진짜 한술 더 뜨, 더 뜨는 것 같아요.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시작. 그날에 그가 숫염소 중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암염소 중 흰 바탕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을 가리고 양 중에 검은 것들을 가려서 자기 아들들의 손에 맡기고. 와, 이제 생각해보세요. 뭐 르우벤이 태어난 지는 최소한 십사 년 이상이 되었다고 보니까 열네 살, 남자애들 열네 살 이상이면 뭐 양치고 다 하잖아요. 근데 뭐 그 이상의 세월이 되시었으니까 아들들이 대, 대충 한 이십 대가 거의 다 넘어가니까 어, 앞에 일, 이, 삼, 사 번 <laughs> 유다까지는요 대부분 크거든요. 그러니까 아들들 손에 맡길 만하죠. 대단합니다. 어쨌든 어, 이건 뭐 당연한 겁니다. 그렇게 양떼를 구별해서 아들들에게 맡긴다. 그리고 그것들만 섞어 놓으면 여러분 아시겠죠? 그것들만 섞어 놓으면 뭐만 태어날까요?
그것들과 섞여 있으면 하얀 게 태어납니까? 안 태어납니다. 그래서 그것만 섞여 있으면 그것만 태어나는 거예요. 그리고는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? 시작. 자기와 야곱의 사이를 사흘 길이 뜨게 하였고 야곱은 라반의 남은 양떼를 치니라. 왠지 이렇게 말하니까 라반의 양떼가 많아, 많게 느껴져요? 작게 느껴져요? 살짝 작게 느껴지지만 라반의 양떼가 많습니다. 훨씬 더 라반의 양떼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남은 양떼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. 그 사이를 삼 일길을 뜨게 해서 삼촌의, 그 외삼촌의 양떼와 섞이지 않게끔 해놓고요. 그런데 이 양떼는 누구만 친다고요? 야곱이 이 양떼만을 치고 있는데 이 라반의 양떼를 칠 때에 야곱의 잔꾀가 굉장합니다. 삼십칠 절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뭘 벗겨요? 껍질을 벗겨서 흰 무늬를 내고, 그 삼십팔 절에 보니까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 구유에 세워 양떼를 향하게 하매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. 삼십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읽어보겠습니다. 같이 삼십구 절 시작. 가지 앞에서 새끼를 뱀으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. 왜냐하면 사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읽어볼게요. 시작. 야곱이 새끼 양을 구분하고 그 얼룩 무늬와 검은빛 있는 것을 라반의 양과 서로 마주보게 하며 자기 양을 따로 두어 라반의 양과 섞이지 않게 하며. 지금 이 야곱의 행동이 <laughs> 어떠냐면 가지를, 나무 가지를 이렇게 잘라가지고는요, 하얀 무늬를 냈다고 했잖아요. 제가 볼 때는 이 무늬는 얼룩얼룩하게 무늬를 만든 것 같아요. 보니까. 어, 지금 야곱은 누구의 양떼만 친다고 했어요? 지금 라반의 양떼만 치고 있는데 그 라반의 양떼에다가 물 먹으러 올 때, 임신할 때에 그걸 갖다가 가지를 앞에 꽂아두는 거예요. 이게 얼마나 효력이 있는지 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옛날에 그 말은 들었어요. 그 뭐 이렇게 못, 못, 저 되게 이렇게 얼굴이 못생긴 그 친인척이 있는데 예쁘게 넣고 싶어가지고 온 집에다가 그 탤런트 사진들을 다 붙여놓고는 <laughs> 그거만 쳐다봤다는 말을 들었는데 진짜 그 아이가 예쁘게 나오긴 나왔어요. 아, 근데 별로 그 과학적, 유전학적인 근거는 없다고 하더라고요, 사실은. 그 이렇게 원, 원판 불변의 법칙이라고 해가지고 <laughs> 없다고는 하던데, 약간 둘 다 꾀를 많이 냅니까, 안 냅니까? 예, 둘 다 장난이 아니죠. 그러니까 치열합니다. <laughs> 치열한데 마지막에 사십삼 절, 사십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. 시작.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. 누가요? 야곱이요. 어, 둘 다 꾀를 내었지만 결국 복은 어, 결국 누가 이렇게 잘 된 겁니까? 야곱이 잘 됐죠, 맞죠? 근데 여러분, 야곱이 잘 된 것이요, 음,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서 잘 된 것 같아요. 그렇지만은 그것을 결국 잘 되게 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? 저는 하나님이라고 확신합니다. 그냥 이건 은혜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뭐 그냥 어, 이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약, 낙타와 나귀가 어, 많았더라. 이걸 야곱이 정말로 그 신풍나무 가지를 갖다가 얼룩얼룩하게 만들어서 임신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고, 그 다음에 물론 자기 나름대로 최선은 다해야 됩니까? 안 돼야 됩니까? 자기 재산이 늘어나는 거니까요. 자기 열일곱 명의 식구가 먹고 살아야 돼요? 안 먹고 살아야 돼요? 먹고 살아야 됩니다. 하지만 이걸 부유하게 하시는 분도 결국은 누구십니까? 하나님이 부유하게 하지 않으시면 할 수 없어요. 이제 내일 다루게 되겠지만은 이 모든 것을 빼앗아 주셨다라고 이렇게 이제 야곱이 표현하고 있거든. 신앙 고백처럼 하고 있는데, 이걸 번창케 하시는 분도 번성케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요. 또 어쩌면 이것을 다시 빼앗아서 가난하게 하시는 분도 여러분 누구십니까? 하나님이십니다. 부유하게 하는 것을 우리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. 물론 그 사이에 인간적인 열심은 해야 돼요, 안 해야 돼요? 최선은 다해야 돼요. 뭐, 먹고 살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해야죠. 하지만 어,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셨냐는 겁니다, 여러분.
야곱에게 하나님이 먼저 꿈에 나타나셨어요? 안 나타나셨어요? 나타나셨어요. 꿈에 보이면서 내가 너 자손으로 티끌같이 많게 하겠다고 했습니까? 어떻게 없게 하겠다고 했습니까? 많게 하겠다고 했고, 내가 네게 복을 주겠다고 말했고, 내가 이 땅을 너에게 다 네가 누워있던 그 베델의 그 땅들, 가나안의 그 땅들을 다 주겠다고 했어요? 안 주겠다고 했어요? 주겠다고 했고, 네 자손이 번성하겠다고 했습니까? 안 하겠다고 했습니까? 하겠다고 했습니다. 그러니까 오늘 야곱이 그 아들들에게 양떼를 맡깁니까? 안 맡깁니까? 맡기잖아요. 얼마나 자손이 잘 되느냐면 북과 남과 남과 북과 동과 서로 흩어져서 살 만큼 네 자손이 번성하겠다. 여러분, 번성하는데 재물이 없으면 번성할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없잖아요. 누가 복을 주셔야 됩니까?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됩니다. 하지만 하나님이 그 일방적인 주시는 복은요, 하나님이 그 약속이 누구, 누구 안에 약속 안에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요? 야곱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에요. 근데 그 야곱의 약속 안에는요, 무슨 약속이 포함되어 있냐면, 포함되어 있냐면 무슨 약속이 포함되어 있습니까, 여러분? 내가 너로 복을 줘서 너를 복 주는 자에게 뭘 주겠고요? 복을 주겠고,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하겠고, 너의 후손이 뱀의 후손의 머리를 박살낼 것이고 대적의 성문을 너의 후손이 어떻게 하겠다고요? 취하겠다 라는 그 약속을 어머니 때부터 할아버지 때부터 계속 받았습니까? 안 받았습니까? 받았어요. 그 약속을 야곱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아버지에게 뭘 받으려고 애썼어요? 복 받으려고 애썼잖아요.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있는 겁니다. 그 하나님의 뜻 안에 또 야곱의 그 아들들 안에 예수님이 오십니까? 안 오십니까? 오시기로 되어 있잖아요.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야곱을 뭐 해야 됩니까? 축복해야 돼요? 안 해야 돼요? 복 주셔야 됩니다. 바로 그러, 그러한 하나님의 계획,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약속이 있기 때문에 어쩌면 모든 인류를 구원할 약속을 누구에게 하신 겁니까, 여러분? 야곱에게 하신 것입니다. 야곱은 지금 그 약속을 뭐하고 있어요? 붙잡고 있는 겁니다.
하지만 여러분, 야곱의 이 잔꾀를 <laughs> 하나님께서 그 무조건 손 들어주겠다, 우리도 잔꾀를 다 부려야 돼, 이 뜻은 아닙니다. 최선만 다하면 됩니다. 최선만. 최선이 좀 과하긴 했습니다. <laughs> 과하긴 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것을 묵과하시는 것도 누구십니까? 하나님이십니다. 하나님이 은혜를 더하시면 그 누구도 막을 수 있어요, 없어요? 없습니다. 하나님께서 오늘 가운데, 오늘 우리들 가운데도 하나님 좀 잘 되게 해주십시오. 어, 또 우리 아이들도 잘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십시오. 여러분, 이 기도 해야 된다고 했어요? 안 해야 된다고 했어요? 제가요, 주일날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의 복이, 하나님의 계획이 어떻게 흘러갈지 우리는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. 그리고 그 아이가 복을 받아서 그냥 자기만 잘 먹고 잘 산다면, 자, 그게 하나님 뜻은 아니겠지만 그 복을 통하여서 또 누구를 구원하실지, 어떤 일을 하나님이 계획하실지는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모르는 것을 놓고는 하나님 잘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할렐루야. 예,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우리 자손들이 잘 되어서 이 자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고, 예수님 다시 오시는 길을 확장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잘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구하시기를 축복합니다. 예, 기도하겠습니다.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이 우리 자손들로 잘 되게 하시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. 또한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손들이 그저 잘못되고 불행하고 힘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은 우리로 구원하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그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하신 것은 이 땅 가운데서 사시, 살면서도 그저 힘들고 어렵게만 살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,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건강 허락하여 주시옵고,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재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자손들도 그렇게 복을 받게 하시어서 하나님 나라의 그 구원의 뜻이, 하나님 나라의 그 약속의 놀라운 뜻이 우리들을 통하여서 또 우리 자손들을 통하여서 또한 내가 만나는 사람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, 우리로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가 잘되면 그저 잘되고 끝이 아니라 우리가 잘됨을 통하여서 또한 아버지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도록 잘되기를 간절히 원하며 간구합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는, 소원하는 줄로 믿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의 그 뜻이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지게 하시고, 또한 잘 될 때에 그저 잘 된다고 교만한 자들이 아니라 겸손하게 이 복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그렇게 하나님의 복을 나눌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어서 정말로 야곱 같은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유도 알 수 없지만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을 누리고 그 복을 통하여서 많은 자손들이 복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복을 하나님 자손들에게 나눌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, 또한 내가 만나는 영적인 자손들에게 나눌 수 있게 붙잡아 주시옵고, 또한 아버지 하나님, 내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 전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들도 주님 뜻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고 속히 이루어 주시옵소서. 주님, 이 모든 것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예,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자, 이렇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. 기도하시겠습니다.